짜잔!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가 하는 팝업 스토어에 놀러왔습니다. 신나게 쫑알쫑알 녹음을 했는데 다른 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더빙을 하고 있어요. 원래 용인 기흥에서 쿠키와 커피를 파는 친구들이어가지고 왕복 두세 시간씩 찾아갈 정도로 맛집인데 코엑스 현대백화점에서 팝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유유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요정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들 예쁘고 훈훈하시기도 하지만 이분들이 어떻게 음식과 사람을 대하는지 지켜보고 있으면 정말 감동을 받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건네주시는 음식들을 보다 보면 그 너머의 이야기들이 보입니다. 여기가 어유유입니다. 오늘 작업하는 거를 찍어주고 싶어서 갔는데요.
효선이다. <laughs> 방금 도착했어. 어? 작업 끝났어?
어머, 이건 뭐예요?
그냥 찍어주려고.
아,
<laughs>
아래 한번 들어가 봐요. 애들 있어요.
작업 다 했어?
어, 마요다.
아쉽게도 작업은 다 끝난 상태였습니다. 안에서 나오시던 바리스타 분을 만났어요.
음.
이 친구는 어유유의 안주인 저의 사랑하는 친구 효선입니다.
출발 서울로? 아, 그래?
오늘은 원래 휴무일이어가지고 쿠키 굽는 작업만 하는 날이었어요.
나 사연이 좀 있어.
어유유는 이렇게 너무너무하고 따뜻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요정들이 있어요.
뭐예요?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와.
좀 일찍 와서 같이 하려고 했는데.
얼굴이라도 보니 좋은데요?
음.
같이 가세요? 사장님이랑? 팝업?
다정하고 따뜻한 바닐라 요정입니다.
감사해요.
이렇게 인사도 해줘요. 현장에는 꼬마 요정 꼬요님이 팝업 내내 열심히 판매를 하고 계시고요. 사장님 부부가 있습니다. 그러면 쿠키를 구경해봐요. 우후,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혜자예요. 헤이즐넛 흑임자가 들어있는데 너무 달지 않고 담백합니다. 짜잔, 이거는 아몬드 퍼지. 제가 좀 할매 입맛이라 인절미 떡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아주 맛있습니다. 제가 카페인 있는 거 못 먹는데 요거는 디카페인으로 만든 쿠키예요. 남편분이 진짜 커피 장인이신데 바닐라 라떼에서 영감을 얻은 쿠키. 부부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나요? 아내가 구운 쿠키와 커피하는 남편의 합작. 요거는 계절 과일 시리즈인데 인기가 많은 봄 딸기예요. 가운데에 있는 게 딸기 초콜릿이고요. 진짜 생과육이 씹히는 아주 건강한 맛의 제철 수제 쿠키입니다. 음, 맛있겠다.
바닐라 플랑도 맛있는데 다 품절이 됐고 초코만 좀 남아있었어요. 사장님께 한번 추천을 받아봅시다.
서유가 제일 좋아하는 쿠키는 뭐예요?
저의 one pick은 always favorite은 칸초입니다.
역시 근본이네요. 피칸초코.
겨울에는 로키로드를 먹어줘야죠.
겨울엔 로키로드. 왜 겨울엔 로키로드인가요?
그 s'more가 주는 정취가 겨울이 좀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머,
언제든 먹어도 맛있기는 하지만 왠지 이렇게 구운 마시멜로 이건 추울 때 먹으면 따뜻하게 달콤하게 위안이 되잖아요.
언제든 먹어도 맛.
그래서 저희가 또 겨울에만 출시하고도 있거든요.
음.
음.
아, 이건 겨울 한정 메뉴예요?
구운 마시멜로 맛돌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추운 겨울에 위로를 주고 싶어서 만드신 거래요.
보시면은 시즌 아웃 하게 되는
흥, 낭만적이야.
나.
랙입니다.
네, 이분은 원래 바리스타세요. 커피 요정 커요님이십니다. 커피하우스랑 쿠키가게 어유유가 따로 있는데 둘 다 막 신나게 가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으면 후다닥 손을 움직이셔서 어느샌가 뭔가를 준비를 해서 짠 하고 주세요. 짠! 유엑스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내려놓는 순간이 중요합니다. 다소곳하게 짠! 커피도 이런 식으로 살포시 주세요.
황 사장님은 고민이 많습니다.
많이 많죠. 많이 오셔야 하는데.
팝업 사 일차.
효선이 쿠키 요정입니다. 쿠요라고 불려요. 아무래도 이게 처음 하는 외부 행사다 보니까 제약 조건이 많아가지고 이 브랜드에 대한 인지를 잘 시키기가 어려운 환경인데 그 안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고객분들한테 좋은 경험을 드리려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본진인 어유유나 커피하우스에서 만나면 햇살처럼 반짝반짝 빛나면서 미소 짓는 쿠키 요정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서울에서 팝업을 하니까 그동안은 접근성이 안 좋아서 만나기 힘들었던 요정님의 팬분들이 와서 인사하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이 두 분은 십 년 만에 만났다고 하네요. 네, 우연히 와있던 다른 분들이랑도 아는 사이여가지고 신기하고 반갑게 인사를 나누셨습니다. 팝업 현장에서는 포춘쿠키처럼 메시지를 뽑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어쩌면 그렇게 될지도. 어.
엄청난 리액션의 손님에게 덕담을 해주십니다.
그런 좋은 하루 되시기를. 자, 뽑으시죠?
이렇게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는 게 참 어유유다운 모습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설마. 아, 베리픽스.
사실 이렇게 긴 호흡으로 대화를 하는 게 일반적으로 잘 없잖아요.
이제 베리픽스를 뽑으셨는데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이제 크리스마스 때 출시되는 과자죠. 베리픽스는. 근데 사실 경기보다 더 기다리는 시간들이 설레고 즐거운 크리스마스인데, 이제 먼 훗날 계획하고 있다는 건 그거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겠지만 지금을 좀 더 즐기면서 확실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소비자와 판매자의 사이에서. 어떤 상품이라는 건 그냥 하나의 매개체에 불과하고 사람과 사람이 공유하고 공감하고 그렇게 같이 있다는 느낌을 주는 게 어유유와 진영 커피하우스 이 사람들의 특별한 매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리고 설레고 좋은 어쩌면 어 새로운
영상을 함께 해주신 당신에게도 인사를 전합니다.
감사해요.